그러면 이제 첫 번째 사연 먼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2월 특성화고를 졸업하고 8월부터 공부를 시작한 초시생입니다. 저는 가정 형편이 좋지 못해 인강으로 혼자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영어가 너무 고민입니다. 알파벳만 겨우 알고 주어, 동사 등 기본적인 문법도 모르는 영어 노베이스예요. 처음엔 기본이론, 생기초 문법 인강을 들으며 재미있게 영어 공부를 해보려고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시험 날짜는 다가오는데 워낙 아는 게 없다 보니 자꾸 영어를 미루게 되고 더 손을 놓게 되었어요. 지금은 강의 듣는 것도 중단한 상태입니다. 몰라도 그냥 들어야 하는 걸까요? 너무 답답한 마음에 비비안 선생님께 조언을 구해봅니다. 끝까지 공부해서 내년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는 순간을 맞이하고 싶어요. 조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생기초 전문가 선생님께서.
네. 오, 여기 언에스 우리 태양인 아니자. 아닌가? 네, 저분이 그렇다면 무조건 비비안 쌤 명집이라고 했는데 사실은 영어가 어려워요. 근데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과연 영어가 베이스가 있는 사람이 몇 퍼센트냐 되냐라고 보면 처음 시작은 누구나 알파벳부터 시작을 하죠. 제가 만난 학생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시작을 하니까. 근데 처음에 조금 버티다 보면 나중에 되면 갑자기 빵 뚫리는 구간이 있는데 아마도 하시다가 중간에 좌절감을 느끼신 것 같아요. 근데 참 안타깝지만 우리 시험이 영어를 포기하고는 붙기는 어려운 시험이다 보니까 좀 어렵더라고 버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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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시면서 그래도 수업을 들으셔야지 내년에 합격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면, 강의가 너무너무 힘들다 그러면 어휘 암기부터 시작을 하시면서 몸을 좀 푸셔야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고, 누구나 처음에 힘듭니다. 처음부터 잘하면 그거는 수업을 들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신감을 가지고 탁 스타트를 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단어를 좀 외우세요. 저도 영어 되게 못했었고 내가 고등학교 때 너무 힘들어했었거든요.
네.
근데 방법은 하나더라고요. 단어를 외워야 그다음 뭔가가 설명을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맞아. 뚫려. 맞아, 맞아, 맞아.
아무것도 모르면 뭐 주어, 목적어 뭐 이런 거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태니까. 근데 그래서 죽을 만큼 외웠던 것 같아요, 진짜. 울면서 외웠던 적도 너무 많고. 근데 다 한 번씩 그러지 않아요? 영어 단어 외우고 막 이럴 때 울면서 외우지.
그렇죠, 맞아.
그 누가 행복해서 외우겠어요.
그쵸. 전혀 행복하죠.
그러니까
안 행복하지 않죠.
그거 봐, 선생님. 정신 나갔어, 지금. <laughs> 그러니까 힘드시지만 그냥 외우세요. 외우시고 그냥 그래 한번 죽었다고 생각하고 하자 이런 식으로 그거 좀 넘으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 텀을. 그러셔야지 좀 되지 않을까.
제가 옛날에 또 얘기한 적이 있는데 영어를 어느 정도 기본 베이스가 있으신 분들은 보면 당연히 좌절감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와, 쟤는 저렇게 잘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저분은 지금 기출든데 왜 나는 아직까지 기본일까? 막 이런 생각을 들기 시작하면 너무너무 힘들죠. 자괴감도 들고 막 비교되니까.
그렇지.
근데 제가 항상 우리 생기초 단계 학생분들한테 하는 말이 뭐냐면 그분들은 시속 80 차를 타고 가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곧 시속 300짜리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비행기가 올 때까지 좀만 기다리면 갑자기 점수가 폭등하는 날이 분명히 찾아와요. 그러니까 좀 기다리시고 버티시면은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맞아. 성적은 갑자기 올라요.
맞아요. 진짜.
이게 조금씩 조금씩 오르면 참 좋은데 갑자기 한번 튀고 또 정체되고 갑자기 한번 튀고 하니까 계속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